음. 나 지금 상태가 아닌데. 평소랑 똑같다고 하려고 했지 또. <laughs> 똑같은데 뭐. 해봐야겠슈. 오씨, 야, 그새 굳었어, 야. 오씨. 어, 이거 쉬면 안 되는구나. <laughs> 이 도로는 시민예술촌하고 우일극장 사이에 있는 도로인데 차량이 가끔가다 통행을 해요. 그래가지고 차량 통행도 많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이 공간을 좀 놀이공간으로 바꾸면 훨씬 더 재미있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택티컬어바니즘 기술을 통해서 이 도로를 바꿔보는 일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바닥에 움푹움푹 패인 데가 많아가지고 어, 몰탈로 보수를 할 건데 일반적인 몰탈이 아닌 좀 쫀득쫀득한 몰탈로 대신 보수하고 있고, 이 위에 이제 수성 페인트를 바르고 코팅을 할 예정입니다. 우레탄을 사용해도 되지만 미끄러울 수가 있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고 수성으로 대체하기로 했습니다. 약간 얘를 비스듬히 하고, 그지? 어, 그렇게 해보자. <laughs> 그냥 뭘 됐어? 응? 우와, 왜 여기에 계속 묻지? 왜 이러지? 이? <laughs> 손에는 먹물이 묻고 먹 줄에는 하나도 안 묻고. 그리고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 원래. 레이저는 레이저가 별로 필요가 없겠다. 이게 아, 진짜 족 같은 거 샀다. 가자. 그래. 아, 이거 진짜 <laughs> 감다가 시간 다 가겠다. 지 말지를 우리 이게 지금 엄청 뻑뻑해. 원래 쑥쑥쑥 돼야 되는데.
좋아요, 댓글, 구독!